바로 누구냐면 V, 뷔입니다. V가 아니라 V라고 합니다.
발음 따라하기 어렵네요. 그런데 한 번 들으면 잊혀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이름입니다. 더군다나 우리
방탄소년단을 분석하는 시리즈, 이번에 드디어 다섯 번째 인물의 주인공을 한번 모셔볼까 해요. 바로 누구냐면 V, 뷔입니다. 완전히 저희가 분석을 제가 했으니까 한번 이 V라는 인물이 평소에 알고 계시지만 어떤 인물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 하니까요, V는 원래 본명이 태형이라고 합니다. 태형입니다. 그러니까 클 태에 형통할 형으로 할아버지가 지어주셨다고 해요. 이 방탄소년단에는 이 집안에서 이름을 참 잘 지어주는 분들이 <laughs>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어떻게 V가 이게 크고 그리고 이렇게 형통하게 잘 이 가수로 싱어로서 이렇게 전 세계 펼쳐질 줄 알고 이렇게 이름을 먼저 선견지명으로 지었을까요? 그래서 이 태형이란 이름과 함께 이 문자 V, 승리란 이름이 이런 뜻이 들어가는데 V가 아니라 V라고 합니다. 발음 따라하기 <laughs> 어렵네요. 그런데 한 번 들으면 잊혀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이름입니다. 더군다나 우리 김태형, 이 본명이 V는 저도 김진, 김인데 같은 광산 김가라고 합니다. 어쩐지 더 이렇게 끈끈하게 <laughs> 핏줄이, 이 남자는 이게 반이 수백 년이 지나더라도 이 Y 염색체는 그대로 있으니까요. 저하고 반이 피가 똑같은, 그래서 왠지 땡겼나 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싱어송라이터이자 7인조 우리 방탄소년단의 멤버이고 보컬과 댄스 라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취미가 주로 사진 찍기, 뭐 음악 감상 이런 건데, 이런 부분들이 바로 무엇이냐 하면 창조성의 어떤 성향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이 방탄소년단에 들어오게 됐냐면, 친구를 따라 오디션 구경에 이렇게 갔는데 관계자가 네가 더 잘생기고 잘할 것 같다 이렇게 해서 뽑혔다고 하는데요. 이 어린 나이도 어리고 너무 잘생긴 얼굴에다 좋은 목소리를 가진 탓에 맨 마지막에 이렇게 숨겨서 비밀 병기죠. 비밀 병기. 그래서 V를 공개했다고 하는 일화도 있네요. 얼마나 대단하면 마지막 병기로 공개했을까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V 하면은 사실 우리가 노래 뭐 댄스도 잘하지만 뭐가 가장 인상적이죠? 근데 너무 <laughs> 잘생겼죠. 우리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모두 잘생겼습니다. 그런데 유독 잘생겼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 V는 패션 감각도 탁월합니다. 그래서 이 옷을 보면 매번 이 다른 옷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이 어떤 컨셉에 맞게끔 살짝 바꿔 입는데 이 패션 감각이나 이런 분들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아주 구현이 가능한 더 뛰어난 보컬의 능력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런 능력들은 보통 이제 창조형 성향, 옥타그노시스 적성검사의 옥스검사, 별명으로 옥스검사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창조형 성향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예전에 오바마 대통령 취임식에서 공연을 펼친 아이리스 스티븐슨이라는 분들이 있는데, 예, 뷔의 잠재력을 보고 엄청나게 소울하다, 굉장히 아름다운 목소리를 갖고 있다라고 극찬한 적이 있고, 또 세계적인 소프라노 우리 조수미 성악가가 네순 도르마를 부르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어려운 반주인데 이 뷔가 절대 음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음역대를 갖고서 놀랍다. 이 절대 음감이라는 사람 갖고 태어나는 건데요. 뭐가 있어요. 뭐 춤도 잘 추고 잘생겼는데 말주변이 없는 게 아닌가. 평소에 말이 이렇게 느린 편인데, 그래서 말을 할 때는 이게 뭐 어순을 바꾸거나 그래가지고 이게 태태어라고 얘기도 나오는데요. 비교적 쉬운 어휘로 간결하게 얘기를 한다. 왜 그러냐면 이 관찰형은 이렇게 미적 관찰력이 높거든요. 그래서 관찰을 하다 보면은 이 창조적인 성향이 있어서 창조적인 아이디어는 먼저 나오는데 어순을 바꾸거나 그래서 독특한 자기만의 아이디어로 언어를 재해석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게 관찰형과 창조형의 성향인데 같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뷔가 말을 바꿔가지고 어순을 바꿔서 아주 쉽고 재밌게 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독특한 표현으로 뭐냐면 마음이 밖으로 나와버렸습니다. 아니면 건강 맨날 하고 이런 <laughs> 말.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순을 바꿨는데 오히려 어색한 것이 아니라 듣기가 쉽죠. 그래서 이렇게 태태어라고 <laughs> 하기도 하는데요. 그거는 관찰형과 창조 성향이 있어서 그렇고, 티내지 않고 잘 배려를 합니다, 팀원들을. 그리고 차분하면서도 동시에 발랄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이 뷔가 사실은 내색을 안 하지만 뒤에서 조용하게 생각을 하고 티내지 않고 배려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분석적 성향을 같이 갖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우리 뷔에 대해서는 탐구하고 분석하고 알아낼수록 참 재밌었는데요. <laughs> 정말 무궁무진한 게 연기도 참 잘해요. 노래를 잘하면 춤을 못 추는데 춤도 잘 추고 또 거기다가 연기까지 잘합니다. 이 화양연화 이런 데서 주연급 연기를 했는데 무대의 표현력, 어떻게 보면 연기를 본격적으로 배우지 않았는데요. 감정 연기를 아주 소화를 잘해서 또 어떤 시상식이라든가 이런 데서 보면은 남모르게 또 연기 장면에서 이 감정적으로 기쁨과 슬픔을 잘 표현하는 능력이 있죠. 이건 바로 무엇이냐 하면은 추리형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리형 성향을 갖고 있으면 상상력과 몰입의 경지로 깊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태형이 처음에 연기를 도전할 때 잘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정말 관계자들이나 우리 팬들이 놀란 건 실제로 연기를 했는데 정말 독특한 개성이 표현되면서 아주 그냥 드라마나 영화에 푹 빠지도록 연기를 잘하더라는 거죠. 정말 놀랐는데요. 그래서 2022 글로벌 초이스 100에서는요, 패션, 올해의 얼굴, 글로벌 아티스트 이런 모든 종합적인 부분 1위를 석권하는 그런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드에서 이 멤버들이 이제 수상 소감을 하고, 우리 클럽들이 가끔 어떻게 보면은 다른 클럽들은 뭐 해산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어떤 그런 고민을 하는 멤버들의 얘기를 좀 들으면서 아주 울면서요. 그렇게 시상식 인터뷰할 때도 아주 눈물을 보이고, 또 울음을 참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건 어떤 아주 감성적인 감수성이 아주 깊은데 그걸 이렇게 관찰적 성향이 있어 잘 내재하고 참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이 방탄소년단 뷔까지 지금 다섯 번째 인물을 계속 조사하고 있는데 참 이들은 놀랍다. 개성적인 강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잘 자제하고 팀을 위해서 협조했나, 참 놀랍다. 그래서 나중에 종합편을 한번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인물을 다 분석을 해서요. 뷔는 참 대단하다, 그런 부분에서 그런 부분이 참 느꼈고요. 그래서 우리 뷔 앞으로도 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가지고요, 앞으로 이 방탄소년단의 여러 가지 면 중에서 쭉 끌어가고 있는, 어떻게 보면 이 기관차를 잘 이 사진도 찍으면서 예술적으로 하면서 아기자기 꾸며가면서 아름답게 잘 이 방탄소년 기관차를 끌고 가는 기관사가 되어주기를 잘 바라고 멋진 활동 계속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